어, 야, 칼라하리 사막 가는 길에 선셋 투어라는 코스가 있더라고. 그래서 갔는데 그냥 주차장 같은 데야. 아무것도 없어. 그냥 관광객들이 버린 쓰레기들만 쌓여 있고 다른 사람들은 다 같이 왔는데 나만 혼자잖아. 진짜 정말 거기 있으니까 진짜 진짜 혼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나 혼자 여기까지 뭐하러 왔나 싶기도 하고. 그런데 저기 해가 지는 거야. 사막 모래 지평선 너머로 노을이 지는데 처음에는 주황색이었다가 그 다음 피 같은 붉은색, 보라색, 남색이었다가 점점 사라지면서 노을이 지는데 막 눈물이 나는 거야. 아, 내가 세상 끝에 왔나 보다. 나도 저 노을처럼 사라지고 싶다. 죽는 건 너무 무섭고 그냥 아예 없었던 것처럼 사라지고 싶다.